그러면 이제, 어, 플라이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이. 예, 이게 텐트가 가격이, 음, 이너 텐트는 이너 텐트만, 어, 미국의 켈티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합니다. 근데 가격이, 어, 상당합니다. 오백구십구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어, 배송비 제외하고 오백구십구 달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육백 달러 쳤을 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육십오만 원이 넘는 거죠. 굉장히 비싼 텐트예요. 굉장히 비싼 텐트고, 그리고 그래서 플라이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이는 보통 대략의 텐트들이 다 그렇지만 요 끝부분이 이렇게 버클로 되어 있어요. 끝 버클로. 그래서 이 버클이 아까 그 끝단에 있는 텐트 끝단에 있는 버클, 여기 버클 앞놈이 여기 있죠? 그러니까 플라이 쪽에 순놈이 있고 이쪽에 텐트 쪽에는 암놈이 있어요. 그래서 끼우면 끝이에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아주 간단하죠. 끼기만 하면 됩니다. 이 방향이 맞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 뭐 대충 맞는 것 같네요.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쪽에 버클이 또 있죠. 그래서 버클 이쪽에 끼고 뒤쪽도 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버클을 끼우고, 이게 제가 오늘 처음 쳐보는 거라서, 어, 설명이 좀 미흡할 수도 있는데, 예, 넓은 아량으로, 어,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잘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그냥 보이는 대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만큼 전실, 전실 공간이, 미군 텐트의 특징이 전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찍찍이가 있고, 그죠? 전실 공간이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어요. 두 개가. 두 개를 한꺼번에 모아서 pack down을 해도 되고 따로따로 해도 됩니다. 그래서 얘를 pack down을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쪽만 해야죠.
예, 한쪽만 pack down을 하고, 그 다음에 이쪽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었을 때 이 안쪽에도 그 이너 텐트의 폴대하고 결합을 할 수 있는 벨크로가 여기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 벨크로가 있어요. 그래서 벨크로가 분리되지 않게끔 이렇게, 아, 이너 텐트하고 플라이하고 폴대에서 결합할 수 있는 공간이 두 곳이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접었을 때 당연히 이쪽에도 고정시킬 수 있는 단추가, 단추하고 고리가 각각 있습니다. 이렇게. 또 요 위쪽에는 없네요. 하나밖에 없네요. 하나밖에. 네, 하나밖에 없어요. 요렇게 요렇게 세팅이 되고, 그 다음에 예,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뒤쪽으로 가서 이 뒤쪽이 여기가 어, 특이한 점이에요. 여기는 폴대가 두 개가 필요합니다. 폴대란다. 팩이 두 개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앞에는 저쪽이 사실 뒤쪽이에요. 저쪽은 앞, 하나밖에 없었죠. 근데 이쪽은 이렇게 생겨서, 그죠? 이렇게 생겨가지고 문, 문이 가운데로 열립니다. 그래서 요, 이게 왜 이렇게 열리냐면요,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단 pack down을 하고 이렇게 한 후에 등산 스틱이죠. 등산 스틱으로 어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올린 다음에, 그죠? 이렇게 올린 다음에 얘를 이렇게 말아서, 그죠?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로 고정을 시킬 수도 있는데, 이렇게 시킬 수도 있어요. 있는데 비가 오는 경우에 또는 햇볕이 나는 경우에 전실에서 뭘 하려고 했을 때는 얘를 빼서 이렇게 빼서 어닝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어닝을, 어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 한번 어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얘를 다시 풀르고, 그죠? 풀르고 이제 끝에 고리가 있죠. 고리. 등산 스틱으로 적당하게 길이를 조절한 후에, 그죠? 한 이 정도, 좀 더 해도 되겠네요. 한 이 정도, 그죠? 이 정도로 해서 여기 스트링으로 당겨야겠죠, 당연히. 스트링으로 당겨야 됩니다, 당연히. 스트링으로 당겨서 어, 어닝을 어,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그러면 이제 두 개의 폴대를 어, 길이를 에, 맞춰서 어, 어닝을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어닝을 어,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폴대는 다 썼어요. 폴대 다 썼어요. 이쪽에 이너 네 구탱이 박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전실에 하나, 이쪽에 전실 두 개, 그래서 총 일곱 개. 그래서 어, 폴, 어, 팩이 에, 일곱 개가 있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어닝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팩이 필요해요. 팩이 없어도 되고 뭐 그냥 돌로 고정해도 되는데, 이런 경우에 바닷가 같은 경우에는 돌이 없으니까 제가 따로 별도의 팩을 이용해서 한번 어닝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것도 처음 사용하는 건데, 에, 콜맨에서 만든 어, 색상이 군용하고 일치하죠. 그래서 요 팩을, 요 끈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뭐 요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충분한 것보다 살짝 여유 있게, 음. 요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 끈을 이렇게 고리를 만든 다음에 요걸 이렇게 걸었죠. 폴대를 여기 끝에 에, 팁 있는 부분을 걸고 여기다 이렇게 걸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이쪽에도 똑같이 고리를 만들어 준 후에 자, 이런 식으로 어, 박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고리를 만들어주고, 그래서 폴대를 고리 끝에 걸어주고, 네, 걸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예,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한번 들어가서 대략의 사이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으로 문이 있으니까 이쪽이 앞쪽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걸어주고, 그죠? 이렇게 걸어주면 단순하게 이렇게 사면으로 내려오는 전실만 있을 경우에는 안에서 뭘 할 수 있겠지만 비가 오거나 하면 아무래도 갑갑하겠죠. 그럴 때 이렇게 위에 천장이 꽤, 꽤 깁니다. 꽤 길어요. 꽤 긴, 어, 어닝이 만들어졌어요. 만들고 여기서 이제 앞을 보면서 뭐 음식을 할 수도 있고, 그죠? 주로 이제 음식하는 공간이 되겠죠. 음식을 하는 공간을, 어, 로, 어, 사용하는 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텐트를 unpacking을 해, 하고, 어, 그 다음에, 음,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해봤고요. 몇 가지 이제 잠깐 여기 이제 안으로 돌아서 좀 보시면은, 예, 특이한 점이 몇 개가 있어요. 이 군용 텐트가 그 Military 스펙이라 그래가지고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스펙 같은 것들인데 그 중에 하나가 요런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요쪽에도 있고, 그죠? 요쪽에도 있고 반대편에도 있는데, 요게 왜 있냐면은 그 군인들 보면은 야전 침대 있죠? 야전 침대에 를 위에 놓고 그 위에 텐트를 칠 때 요걸 야전 침대 쪽에 에, 결착을 하는, 어, 기 위해서 필요한 버클이 네 군데, 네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해서 간단하게 세팅을 마치고요. 제가 이제 좀 더, 어, 아, 그리고 요거 설명 안 드렸네요. 아, 이 텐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죠. 결로를 막기 위해서 환기창, 환기창이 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찍찍이가 이렇게 있고요. 찍찍이가 있고 요 밑에 이렇게 짝대기가 있어요. 짝대기가 있어가지고 요거는 뭐 일반적인 민수용 텐트도 다 있는 스펙인데 이렇게 해서 에, 요 정도의 환기창을, 에, 이 정도, 이 정도의 환기창을 이쪽과 반대편에도 있겠죠. 반대편에도 똑같이 환기창을 사용해서 환기를 시켜서 아, 결로를 막을 수 있는, 아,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에, 오늘 켈티의, 에, one man field tent, Tactical 전술형, 아, one man field tent에 대해서, 어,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